선녀님, 용띠 삼재 너무 힘들어요. 올해는 진짜 좀 나아지나요? 이제 삼재 끝나는데?
어머, 우리 피디님 삼재인가 보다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아, 맞아요. 너무너무 힘들어요. 진짜 용띠들 너무너무 수고들 하시고 있어요. 정말 수고하셨어요. 올해만 잘 보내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 착한 용띠들이 왜 이렇게 힘드나. 25세 용띠 <laughs> 직장 안 돼. <laughs> 됐다가 갔다가도 안 돼. 너무 힘들어. 예, 너무 힘들고요. 그래도 용기 내세요. 아직 25밖에 안 됐잖아요. 그러니까 용기 내시고 공부 조금 더 하세요. 공부 조금 더 하시면 2, 3년 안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25세 용띠 힘내세요. 삼재 잘 나시고요. 그리고 37세, 아, 너무 힘들다. <laughs> 37세가 제일 힘든 것 같아. 내가 보니까 이 37세들이 중간에 서 있는 나이잖아요. 네, 37세가 되게 많이 마음으로나 몸으로나 금전으로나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잘 이겨내왔고 올해도 조금 힘들 거예요. 그래도 하늘에서 서광이 비칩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올해 37세는 그래도 올해 행운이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삼재만 아니면 올해 성주운이 들어오는 행운년이거든요. 이 7이라는 숫자가 되게 행운의 숫자예요. 그런데 37 행운이잖아요. 그런데 행운의 그 숫자에 해필이면 삼재야. 왜? <laughs> 이 삼재를 좀 풀어야 하는데 풀면 너무 좋겠다. 나쁜 게 나가고 좋은 게 들어오면 배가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37세 용띠들 힘내시고요. 풀을 거 있으면 좀 풀고 가세요. 그러면 올해 집 된다. 올해 집 돼. 올해 집도 되고 올해 결혼도 되고, 야, 뭐든지 쭉쭉 된다. 그러니까 올해 성주운 받으세요. 그리고 49세, 아, 49세 잘 넘기세요. 4, 9. 어떻게 보면 생각할 사자다, 또 구할 구자다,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49세가. 그런데 삼재라서 조금 많이 힘들어요. 그러니까 49세 차 운전 살살 하시고요. 올해만 잘 넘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내년서부터 좋아져요. 내년, 후년 이렇게 좋아지거든요. 그러니까 올해 조금 힘드셔도 그냥 아, 올해만 내가 견디면 아, 만재당 선녀가 한 좋아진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힘내시고요. 직장 꼭 붙들고 잘 다니시고 장사 안 된다고 내팽개치지 마시고 그냥 열심히 하세요.
더 많이 웃어주시고 손님한테 그러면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. 힘내세요. 49세, 61세. 아, 성격이 불이에요. <laughs> 어쩔 땐 되게 순한데 어쩔 땐 불이에요. 그리고 나밖에 없어. <laughs> 그러지 마세요. 그러지 마시고 뒤를 돌아보는 이제 나이가 되셨으니까 성질 좀 죽이시고요. <laughs> 61세 올해 환갑인데 3월생 환갑하지 마세요. 환갑하시면 안 돼요. 7월생 환갑하지 마세요. 환갑하시면 안 됩니다. 환갑하시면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11월생 하지 마세요. 환갑 먹지 마세요. 요 셋은 절대 환갑 먹지 마세요. 아이들이 혹시 환갑을 해준다고 하거들랑 그냥 우리 둘만 먹을게 이러고 둘만 드세요. 대신 용돈은 받으셔도 돼요. <laughs> 용돈 현금으로 받으세요. 현금으로. 절대 가족들하고 모여서 먹지 마세요. 요즘 뭐 아무 때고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다른 날 그냥 식사하세요. 생일, 환갑 이걸로 말고 정말 그러셔야 돼요. 올해 잘못 넘기시면 큰일 나요. 이거는 정말 조심하세요. 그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내년에 좋아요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내년 좋고요. 후년 좋아요. 올해 환갑만 하지 마세요. 그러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